플랭크 응용 동작으로 코어 전거근 강화뿐만 아니라 뱃살 제거에도 효과적인 운동을 소개합니다. 엎드려서 플랭크 자세로 버티며 손을 떼 반대쪽 어깨를 터치하면 되는데요. 전거근에 힘을 주는 감각을 키우고 더불어 중부승모근의 확장까지 연습할 수 있는 만능 운동입니다. 전거근에 힘을 풀고 허리 관절로 버티는 잘못된 동작이에요. 이러면 허리 부상의 위험도 있고 강화되는 부위가 제한적이니 효과가 떨어집니다. 초보자분들이 흔하게 범하는 실수죠. 팔이 바닥과 수직이 되어야 하는데 어깨를 뒤로 밀어 엉덩이를 하늘로 들어 올리는 잘못된 자세예요. 힘든 자세를 더 오래 유지하고 쉬운 자세를 빨리 건너뛰어야 하는데 오히려 반대로 동작을 흉내만 내는 꼴이죠. 내 몸이 너무 휘청거려 손목의 각도도 위험하고 코어를 잡는 힘이 풀리면 저렇게 무게중심이 흔들립니다. 너무 어려우시면 손을 아주 살짝만 뗐다가 돌아오는 걸 반복하세요. 손목이 아프면 팔꿈치로 버티는 연습을 먼저 하시고요. 만약 자세가 쉽게 만들어지면 좀 더 난이도를 높이는 걸 추천드려요. 맨손의 반대쪽 다리를 옆구리로 들어 올리는 겁니다. 이때 무게중심이 흔들리지 않도록 주의하시고요. 하루 이십 번씩 삼 세트로 삶의 질을 높여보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